게이트 열리고 부산 경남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1400m 승부. 안쪽 5번 월드 엔젤 캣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 안쪽 3번 윈스팅, 바깥쪽으로는 6번 하비스트 문과 7번 라운더 레전드가 바깥쪽 4위권입니다. 외곽에 자리하고 있는 8번 금마 리조이스, 가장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는 10번 홀리런과 11번 원더풀 존스도 선두권 뒤쪽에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 5번 월드 엔젤캣, 안쪽에 3번 윈스팅, 여전히 두 마리가 목차의 접전 속에 선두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외곽에 11번 원더풀 존스가 3위까지 올라왔고 4위는 8번 금마 리조이스, 5위는 6번 하비스트문, 여기에 10번 홀리런이 바깥쪽 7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선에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5번 월드 엔젤캣, 이제 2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3번 윈스팅이 단독 2위, 단독 3위로 뒤쫓는 11번 원더풀 존스입니다. 세 마리 앞세우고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위권 안쪽 치고 나오는 6번 하비스트 문, 바깥쪽으로는 9번 리치 트리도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5번 월드 엔젤캣이 바깥쪽에서 우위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3마신 앞서 있는 5번 월드 엔젤캣 2위 싸움이 치열합니다. 안쪽 어느새 2위까지 올라선 9번 리치 트리와 바깥쪽으로 10번 홀리런 이세마 두 마리가 뒤쫓습니다. 안쪽에서 9번 리치 트리 한센의 잠합니다. 9번 리치 트리 다나카 기수와 함께 역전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월드 엔젤캣은 2위로, 여기에 10번 홀리런이 3위로 따라갑니다. 9번 리치트리가 단독 선두, 9번, 5번, 10번, 9번 리치트리와 5번 월드 엔젤캣, 10번 홀리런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였던 부산 경남의 3경주 중하위권 뒤쫓았던 9번 리치트리 직선주로 안쪽에서 추입해 나오면서 선두까지 올라섰습니다. 선행으로 경주 이끌었던 5번 월드 엔젤캣은 종반 바깥쪽 2위로 밀렸습니다. 9번 리치트리가 단독 선두, 단독 2위로 5번 월드 엔젤캣, 여기에 10번 홀리런이 3위였고 안쪽 1번 다이아메이트와 4번 미스크로우가 4, 5위였습니다.